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께서 PC나 노트북에 한 번이라도 쇼핑몰 혹은 금융권 웹사이트에 접속하셨다면 강제로 이니세이프가 설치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이니세이프가 북한의 해킹에 노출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이니세이프 사용 대수가 1000만 대 이상이라고 하니 웬만한 분들은 모두 다 설치를 했다고 보셔도 되는데, 최신 버전을 설치한 게 아니라면 해킹의 위험이 발생될 수 있으니 반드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최신 버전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그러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 그대로 현재 설치된 버전을 삭제한 후 다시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설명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키를 누르신 후 검색하는 란에 프로그램이라고 입력하시면 프로그램 추가 제거를 여실 수 있고요. 상단에 있는 앱 검색에 이니세이프의 앞자인 INI만 치시면 이니세이프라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설치가 만약에 안 되어 있다면 안 쓰신 거니까 신경 안 쓰시면 되고요. 사실 여기 버전을 보시면 3.3.2.29, 저는 29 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옛날 버전이니까 바로 삭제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끝에 버전이 4일이라면 사실 재설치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끝에를 누르시고 제거를 누르시고요. 제거 한 번 더. 삭제하는 거는 뭐 딱히 주의사항이 없고요. Yes. 그러면 제거가 바로 됩니다. 한 10초도 안 걸리는 것 같죠? 다듬. 그럼 없어졌죠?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끝난 거고, 이제 다시 설치를 하셔야겠죠? 설치를 하는 방법은 웹브라우저에 들어가시고요. 여기에서 가장 만만한 보호나라 쳐볼까요? 보호나라 치시면 여기 인터넷 보호나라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내 PC 돌보미를 소개하면서 설명드렸던 웹사이트예요. 보안 관련해서 많은 최신의 정보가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에서 요거 이니세이프 보안 광고 요거 있습니다. 누르시고요. 그리고 쭉 내리다 보면 중간에 주소가 이렇게 나와요. 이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복사, 그리고 상단에 우리 뭐 구글이나 네이버 들어가듯이 주소 넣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되면 그냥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러분의 보안 설정이라거나 라우터 설정 때문에 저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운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BC카드에 접속하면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BC카드가 2023년 4월 2일 오후 5시 13분 기준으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BC카드를 가셔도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저처럼 이렇게 오류가 나오는 경우라면 제가 해당 프로그램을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드렸어요. 보호나라에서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 저처럼 만약에 다운로드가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링크 드린 파일로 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yes 누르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보호나라나 제작사와 같이 검증되어 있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보안 설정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오류가 나는 경우라면, 그렇다면 모바일랩이 그래도 5년 넘게 유튜브를 운영해온 유튜버로서 믿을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올린 그 파일을 받으셔도 상관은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완료되면은 닫음 누르시고 그냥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최소한 1000만 대가 넘게 해킹이 됐다고 하는 이니세이프의 북한 해킹에게서 완벽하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별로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모든 분들 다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만렙 여러분, 안녕!